갑시다. 개구리는 어딨어? 개구리 갔지? 개구리 갔지? 가자. 자전거 사자. <laughs> 내놔. 자전거 내놔. 아, 좋아. 자전거 내놔.
Oh, aren't you a sight for sore eyes?
이거 가져봐.
What can I get you?
폭발화살. 이야, 미쳤어. 폭발화살을 얻었어요. 렌치 팔어. 이거 팔어. 이거 다 가져. 다음 이거 다 가져. 이야, 돈 봐. 또 팔 거 없죠? 됐어. 자전거. 왜 물품이 바뀌었어요? 와, 왜 그러냐? 왜 그래요? 씨가 백 원이야. 사. 아니, 물품을 바꾸는 게 어딨어요? 이러면 안 되죠. 저기 저쪽 상점. 강철도끼는 또 뭐야? 이거 뭐야? 오, 이런 게 생겼어? 가야 돼, 이거. 어, 안 돼, 안 돼. 없죠, 없죠? 됐어.
Remember me if you need medical supplies.
씨가 물어. 헬멧, 고철투구 이거. 얼마야? 팔십 원 팔어. 이거 팔어. 네, 세븐 데이즈 투 다이 이어서 할게요. 아, 지난번에 정전이 되는 바람에 갑자기 어, 게임이 끊어졌죠? 야, 다행입니다. 여기까지 저장이 돼 있네요. 지금 이거 어, 시간은 제가 지난번에 여기서 샀죠? 어, 샀어. 이게 그대로 있네. 음, 일단 물어. <laughs> 아, 좋아. 보자고요. 제가 어, 얘가 상인이 물품이 바뀌진 않았겠죠? 음, 없겠지. 자전거 없지 너. 음, 없어. 그럼 잠시만.
Aw, nothing this time?
어, 시끄러. 생각을 좀 해보자고요. 오늘이 오 일째 낮. 어, 지금 블러드문 대비를 어느 정도 하긴 해야 되거든요. 아, 제가 지금, 어, 여기까지밖에 제가 탐험을 하지 않았죠. 이쪽 부분에 조엘 상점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 정확한 위치를 제가 몰라요. 중요한 건.
어, 어떡하지? 쟨, 나 어떡할까? 가자. 그리고 나 이거 한번 볼게요. 야구방망이가, 아니 이걸 바로 만들 수가 있네. 이거 야구방망이를 만들 수가 있네요. 단조철만 있으면 만들 수 있네 이거. 조엘 상점 찾아가 볼게요. 여기서 서쪽이죠? 음, 북쪽, 서쪽, 이쪽인데 이쪽 길로 가자. 전투는 피해. 하지마. 아니야, 한 마리 있는 거는 한 마리쯤이야. <laughs> 나, 어, 자전거 사러 간다, 나. <laughs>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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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자전거, 자전거. 캐릭이 너무 못생겼다고요? 제 캐릭이? <laughs> 잘생겼는데? 어, 여긴 산을 넘어가야 되네. 음, 쉬운 길로 가자고요. 다리 아파, 나. 이렇게. 아니, 아니, 이게 왜 비었어? 내가 여길로 왔었나? 여길 내가, 아, 왔었네. 아, 이걸 털었어, 내가. 어, 좋아. <laughs> 어, 좋아, 좋아, 좋아. 좀비 없는 게 좋죠? 되게 좋네. 아, 아니, 근데 첫째 날 밤에 곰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주기적으로 나, 나한테 오는 것 같으면 다음번에 며칠째 올까요? 좋아. 어, 경험치도 많이 줘. 게임 하늘이 오늘 낮에 실제로 본 하늘이랑 똑같다고요? 어, 거짓말 하지 마세요. 뭘 쳐다봐. 저 집은, 어, 저 집은 가야지. 저 집이 그 집이잖아요. 어, 지하실에 작업대 하나 있는 그 집같이 생겼어요. 저 집은 털게요. 도베르만 집이라고요? 하... 안 돼요. 어, 진짜 이번 생은, 이번 캐릭터는 진짜 안 돼요. 죽으면 진짜 이 오천 원 이거 육천오백 원. 와, 이거 어떡해, 이거. 이러면. 맞아, 맞아. 그 집 맞아. 맞아, 맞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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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좀비 소리가 들리죠? 저기도 한 마리 있네. 음, 좀비부터. 티저. 뭘 쳐다봐. 티저. 좋았어. 강공격. 발소리가 들리죠? 음, 저벅저벅. 어, 못 찾아. 못 찾아올 거야, 저놈은. 멍청해서. 잠깐, 나 여기 온 곳인가? 어, 나 설마 왔던 곳인가요? 아니야. <gasps> 와. <laughs> 와. 우와. 이야, 뭐야 이게. 목이 뭐야? 철도끼지. 목이 뭐야? 아니, 근데 내가 지금 보물지도 맛을 한번 봤잖아요. 야, 지금 이 철도끼보다는, 야, 탈진이야. 철도끼보다는요, 이거, 이것보단 철삽이 더 좋아. 곡괭이나. 그래야 보물을 쉽게 찾을 수가 있죠. 봐봐, 봐봐, 봐봐. 나 이거 힘 이, 힘 하나만 더 올리면 얘를 또 올릴 수가 있죠. 그럼 힘. 좋았어. 나 이거 몇 개 얻었어? 열 개. 좋았어요. 와, 이렇게 잘 풀려, 게임이. 음. <laughs> 어, 덜비, 덜비 한 마리 있죠? 덜비 필요 없어. 난 이거 털 거야. 털 거야. 주방은 털어가야 돼요. 와우, 이거 뭐 파이가 나오네, 이거. 어. 야. 아주 이번 판 아주 살아달라고 나한테. 어. 게임이 나보고 살아달라고 부탁을 하는 그 정도 수준, 어, 어, 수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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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준. <laughs> 좋았어. 렌치를 하나 더 얻었어요. 밥. 나 이런 거 필요 없어. 밥 줘. 크릴.
이딴 거 이제 필요 없죠? 다 갈어. 렌치 이거 십오 원 갈어. 야, 밥. 야, 이런 짱짱한 음식 두 개나 나왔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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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방금 여기 그림자, 이상한 그림자가 있었죠, 지금. 뭘까, 이거? 설마 곰? 일리가 없지. 갑시다. 서쪽으로. 넌 뭐 들었어? 내놔봐. 다 내놔. 좋아, 좋아. 이거 뭐야? 이 선글라스 뭐야, 이거? 인지력 일. 잠깐, 민첩이랑 인지력이랑, 인지력 이거 오르면 어떻게 돼? 도구를 이용해서 사지를 날려버릴 수 있다. 뭘까요, 이거? 이거 나중에 이 운 좋은 약탈자 이런 거에 필요하네. 보물사냥꾼. 아, 숨겨진 보물 획득량이 십 퍼센트나 증가를 해. 이거다, 이거. 어, <laughs> 이거죠. 민첩은 지금 보너스 뭐 얻을까요? 날렵한이 뭐야? 권총, 나이프. 아, 크게 필요가 없네요. 얘가 더 좋아, 지금. 인지력. 와, 이거다. 이거 얼마야? 백십 원. 갖다 팔어. 어, 본격 보물찾기 게임이라고요? 맞습니다. 나 이제 이거 알아버렸어. <laughs> 보물의 단맛을 알아버렸어. 여태까지 게임이, 어, 너무 매웠는데, 너무 매웠죠. 맛이. 나 이제 알아버렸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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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긴 근데 좀 덥네. 갑시다. 안 더운 곳으로. 아직 한참 더 가야 될 거예요. 조엘 상점 가려면. 한 번에 좀 쉽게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너 보자. 들어와. 혼자지 너. <laughs> 나 자전거 사러 간다. 넌 너 집엔 자전거 없지? 아유, 아유, 자전거도 없어. 저 건물은 뭐야? 아, 어? 이거 뭐야 이거? 버그인가요? 와, 저쪽 안 갈래. 어, 버그 걸릴 것 같아. 이 집.
이 집은 많이 보던 집이죠? 어, 여기 많이 보던 곳이야. 누구야? 누구야? 너야? 아오, 저놈, 저놈. 저 성격 안 좋은 좀비죠, 저놈. 그냥 가. 넌 보내준다, 나는. 저 좀비는 어떻게 된 게 화를 너무 잘 내요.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다 내놔. 내놔, 내놔. 어, 쓸만한 걸. 어, 그래. 덕테이. 좋아, 이거 무슨 스위치 도면. 읽어. 이런 것들 다, 이런 것들 다 경험치란 말이에요. 야, 근데 나 인벤토리가 없네, 여기. 이거 어떡하냐, 이거. 도끼를 얘를 지금 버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 급하게 내가 수리를 해야 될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 아, 얘 소방도끼 얘로는 그걸 못한단 말이에요. 아, 나 무겁네, 진짜. 아우, 어떡하냐. 이거 버려, 버려, 버려. 돈도 안 되는 것들 이거 버려. 이거 뭐야. 보자. 투구는 빨리 갖다 팔고. 아, 팔고 올걸, 투구를. 이런데 지금 가면 큰일 나죠. 음, 여기 벙커 하나 있을 텐데. 오, 됐어. 여기쯤에서요. 이쪽으로 가면 조엘 상점이 아마 나올 거예요. 어, 잘은 모르겠지만 나올 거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어, 너, 어어어. 아, 어어, 어어어, 어어. 야, 이거. 나 그래도 갑옷을 좀 챙겨 입었다고요. 한 대 맞았을 때 이십오씩 피가 달았거든요. 십칠밖에 안 깎였어. 어, 뭐 때문에 그렇지? 얘 때문인가? 어, 갖춰 입었다고 이게 적용이 되네요. 인벤을 좀 줄였으면 싶은데. 이십일 원, 물 많지? 버려. 이거 얼마야? 십칠 원. 이거 버려, 이거. 어, 최대한 가비압게 다녀야 돼. 살아남으려면. 하지마, 하지마. <laughs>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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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이거 해 떨어질 때 이거 렉이 좀 생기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뭔가 이상해. 이거 날씨에 따라서 렉이 있다가 없다가 그렇게 되네요. 그나저나 이거 조엘 상점이, 아, 어디일까요? 이거 무턱대고 숲 돌아다니다가 늑대 만나면, 어, 이거 뭐야?
여기 화학 실험대 하나 있는 그 집일 텐데. 어, 볼까요? 어, 여기 한 마리 있어. 누워있어. 안 갈래, 안 갈래. 길 발견. 그래, 그래. 저 길 따라가면 조엘 상점이 나올 거예요. 아, 맵을 너무 잘 안다고요? 어어, 뭔 소리야? 누구야, 누구야? 너도 안 돼. 저도 지금 정확한 길은 몰라요. 모르고 그냥 이쪽, 오, 화났어, 화났어. 어, 왜 화났어? 화 풀어. 그냥 대충 이쪽 방향이다 싶어서 그냥 가보는 겁니다. 어, 이 길 눈에 익어요. 이쪽으로 가볼까요? 어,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 이거 어떡하냐. 그러면 이렇게 가자. 좋아. 앞에 뭔가 건물이 마을인가? 아, 마을이다, 여기. 이게 여기라면요. 이쪽이야. 이쪽으로 가야 있어. 조엘 상점. 아니, 아니, 목마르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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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내가 이거 체크를 안, 하, 안 하고 있었어. 또 먹어. 됐어, 그만 먹어. 아까워. 이쪽일 텐데요, 조엘 상점이. 가자. 와우. 얘들 밤 되니까 이거, 이거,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좀비가요, 밤 되니까 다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아요. 어, 다들 무섭게 생긴 애들밖에 없어. 어, 기본적으로 화가 나 있어. 밤에는 좀비들이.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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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저 눈, 눈깔 색깔 봐요, 눈깔. 어, 달리기가 아니라 기본, 어어어. 눈깔 색깔 다른 놈들이 저게. 아, 저거 뭐지, 진짜? 밤 되면 기본적으로 그냥 저렇게 되는 건가? 잠깐! 동물 소리 났어, 지금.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안 되지, 안 되지. 동물은 안 되지.
뭔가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내가 들었어. 어, 가지 말고요. 여기서 버틸게요. 어, 이봐. 멍멍, 멍멍, 멍멍 하고 있어, 멍멍. 좀비랑 싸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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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봐, 이봐, 이봐. 어, 역시 내가 잘못, 와, 이겼다. 늑대가 이겼어요. 지금 늑대는 제 화면에서도 보이질 않아요. 시커매, 지금. 어, 왜, 왜, 왜 갑자기 왜 달릴까, 저놈? 어디 가, 너? <laughs> 너 어디 가? 너 어디 가? 늑대가 질 리가 없을 텐데요. 늑대가 졌나봐. 근데 시체가 안 보여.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크, 탁월한 선택이었어. 어? 여기, 여기나 털자고요. 구멍 내서. 와, 안 보인다. <laughs> 안 보인다. 잠깐, 뭔 소리야 이거? 누구 소리야 이거? 아, 내 뱃속, 아, 내, 나 꼬르륵 소리네. 잠깐 보자. 음식 사십오. 와, 얘들은 이거 이질 스탯이 아예 없네. 어, 절대 걸리지 않네요, 이질이. 어, 이거 먹어, 먹어봐. 우와. <laughs> 방금은 좀비 소리가 아니라 내 캐릭터 배에서 나는 소리였어요. 네, 어서오세요. 어, 기다리셨어요. <laughs> 어, 이거 다행이요. 저장이 돼 있었어요. 그날 정전된 날. 야, 이거 잘못 떨어지면 다리 부러져서 바로 죽죠. 그래서 지금 이 돈 가지고 조회상점 지금 찾아가는 길이에요. 이 정도면, 어, 지금 살짝 밝아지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냥 갈게요. 어. 아니야, 좀 더 있어봐. <laughs> 아니야, 가도 돼. 어, 가도 돼, 가도 돼. 이 정도는 가도 돼. 어, 이 길 따라가면 상점이 나올 것 같아. 가자고요. 나 갈래. 아이스박스만 털어. 와우! 몇 마리일까요? 되게 많았는데. 몇 마리야, 니들? 지금 여섯 마리야. 어, 방금 내가 확인한 건 여섯 마리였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저기 뒤에 일곱 마리네. 와, 미쳤다. <laughs> 이거요, 이거. 어, 뭔가 바뀌었어. 시스템이 뭔가 바뀌었어. 주변에 있는 놈들이 나한테 찾아오거나 아니면 내가 건물에 머무를 때요, 리젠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뀌었나봐. 이봐요. 와, 이놈들 다 잡으면 레벨업을 하나 할 텐데. 잠깐. 어, 그렇지. 너지, 너지, 너지. 어, 개구리. 봤어요, 방금? 개구리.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개구리. 개구리. 튀어, 튀어, 튀어. 갈림길이죠. 여기서 아, 조회상점이 직진하면 있을까요? 왼쪽 가야 있을까? 내 생각엔 이쪽 길 같아요. 조회상점. 뭘 또 이렇게 주웠어? 왜 또 무거워? 와, 이거 뭐야? 이거 버리고. 아, 이거 하나 더 얻었네. 맥주. 이건 갖다 팔어. 해 떴죠? 됐어. <laughs> 가자. 야, 해 뜨니까 이렇게 좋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알은 바로바로 까먹어.